심심하니 자냐고는 웃음 터지는 순간들 80인탄 상위로 전단지 알바 이게 뭐야? 자, 물고기도 주인을 알아본다 아니 내가 사람만한 광어를 잡았다니까 머리 좋은 쪽아가아 했을 때. 테크놀로지야테크놀로지야 장애인 겪기 <협회가> 세요 <laughs> <send you. 웃음> Amazing. We can get that, that difficulty controlling the c h a t to defend yourself with those attacks so looking at. <laughs> 계속 눈 맞추시는 누나? <웃음> <웃음> 청바지에 티가잘 어울리는 누나? <laughs> 이쁘다잉. 이쁜 누나들 계속 보고 싶으면 화면 두번 터치하세요.